네, 안녕하세요. 벌써 수요일이 됐네요. 지난 시간 1편 가로, 세로, 그리고 끝 패턴에 이어서 오늘은 2편 방송인 회귀와 빈도 시간이죠. 오늘은 낙첨표에 관해서도 잠시 설명드릴 계획이니까 참고하셔서 방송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988회차 대비 회귀 번호부터 먼저 보시고 가실게요. 조건 1과 조건 2와 조건 3으로 가져왔는데, 조건 1은 21회기가 되겠고 967회차가 됩니다. 현재 13주 연속 출연 중에 있고요. 1번에서 40번까지 번호가 들어와 있으니까 첫 번째 이 번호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설명을 드리고요. 조건 2는 42회기가 되겠습니다. 946회차가 되고요. 8주 연속 출연 중에 있습니다. 9번에서 40번까지 40번이 여기에 똑같이 두 수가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건 3, 45회기가 되겠고요. 현재 4주 멸 상태에 있고 5주멸이 한 번이 있었습니다. 역대 5주멸이 한 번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는데요. 현재 4주멸 상태인데 과연 이게 5주멸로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대부분 뭐 3주 혹은 2주 정도 이후에 대체적으로 출연하는 그런 패턴 흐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관심 가지셔야 될 그 구간은 바로 이 조건 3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1번부터 45번까지 번호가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 987회차 회기에서는 성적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 조건 1에서 7번이 이제 출연을 했고 보너스 번호죠. 두 개 번호에서는 출연할 45회기, 지난 45회기가 되는데 이 부분 참고하셨으면 될 것 같고, 제가 지난 987회차 때 조건 4를 설명드리면서 중요 포인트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린 부분에서 15번과 23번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될 회기가 바로 45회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회기에 대해, 이 번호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번호가 들어와 있는 전체적인 이제 수고요. 총 14수 들어와 있고요. 이 중에서 2수에서 3수 정도, 너무 많이 가져가시면 안 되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있죠. 회기 번호를 굉장히 많은 회차를 가져오면 그 속에 번호들이 많이 들어가 있을 수 있고, 많은 번호가 많을수록 여러분의 선택도 어려워지게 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는 회기 번호에서는 전체적으로 다 나온다라기보다는 그 번호들 보통 조건 1에서 4까지 이제 전달을 해드리는데, 이렇게 모아놓은 취합해놓은 이 번호들 중에서 3수, 많게는 3수 정도까지 선택하시는 것이 이 회귀번호를 보실 때 저희 탑드림 로또TV에서 전달해드리는 그런 메시지라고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회귀번호 좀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중요한 부분이죠. 빈도 지난 회차를 이제 먼저 보면은 987회차에 이제 잠깐 복귀를 할 건데, 제가 말씀드린 항상 늘상 말씀드리고 있는 5빈도에서 8빈도, 뭐 15번, 4번, 23번, 29번, 그리고 7번 보너스 번호까지 29수 중에서 4.5수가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쉬운 거는 이 안에서 번호가 전부 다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좀 가졌는데 제 기우와는 다르게 4.5수가 나왔다. 항상 매주 보여드리는 요 5빈도에서 8빈도 안에 번호수들이 좀 많긴 하지만 요 중에서도 뭐 다른 분석가님들의 방송도 많이들 보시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제외수 좀 빼시고 이렇게 정리를 좀 하시면은 29수가 있었지만은 아마 20수 혹은 10몇 수로 줄어들지 않을까. 그래서 성적이 좀 좋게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아쉬운 거는 11수 참고 제외수에서 23번에 나왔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별로 멸하지 않는 구간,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멸하지 않는 구간, 여기에 지금 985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잘못 표시가 되어 있는 거니까 이거는 보지 마시고요. 아쉽게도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는 뭐 번호들이 많이 있긴 있습니다만 좀 노려야 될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난주에 처음으로 시도한 그런 나름대로 좀 따끈따끈한 수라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좀 더 심혈을 기울여서 번호를 추려서 여러분께 드리도록 할 거고요. 최소 1수, 2수 선택. 근데 아쉽게도 보너스 번호가 나와서 나오긴 나왔는데 보너스 번호가 나와서 이분도 좀 아쉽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궁합수 여전히 2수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미출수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난주 이제 987회차 이제 성적이고요. 이번 주는 좀 제가 박스를 또 따로 쳐놓은 구간이 좀 있는데 요 7빈도의 숫자들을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7빈도가 웬만하면은 이 구간에서 대부분 두 수 정도는 나옵니다. 두 수 정도. 그러니까 여기에서 두 수 정도 잡고 가시면은 이번 주 좀 그래도 좋은 성적 얻지 않을까. 물론 이제 6빈도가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 7빈도가 1순위가 되고요. 2순위가 바로 여기가 2순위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번호를 선택을 하시고 남은 구간의 빈도에서 짜집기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 안에서 전체 수를 다 고르신다는 건 좀 무리가 좀 있고요. 이 중에서 보통 한 4수 정도 선택을 하시고 남은 구간 뭐 4빈도라든지 혹은 9빈도 요 구간에서 번호를 선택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빈도를 조합을 하실 때 설명을 드려봅니다. 요 7빈도가 제가 그냥 드리는 얘기가 아니고요. 지난주 987회차 보시면은 여기에 2수, 2.5수 들어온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물론 안 나올 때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여기도 2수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아래서는 이제 나오지 않았죠. 근데 밑에서 보면 또 여지없이 또 보너스 볼이 이제 출연을 했고요. 또 아래서 쪽에서도 보면 두 수 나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7빈도는 웬만하면은 번호가 최소 한두 수는 나오는 이런 중요 구간이니까 여기에 들어가 있는 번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번 주 꼭 여기서 두 수 이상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 개인적으로 좀 가져보면서 여러분께서 번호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 가져봅니다. 이번에 이제 참고 제외수는 5수가 들어와 있고요. 그렇게 숫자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7번에서 35번까지 들어와 있으니까 요즘에 약수라는 점입니다. 제외수가 아니고 약수, 약한 수다. 그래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주는 제가 중요라고 이제 표시를 해놨는데 지난주 나오지 않았다면 이 안에 꼭 두 수 정도는 나올 것이다 라고 감히 예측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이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영빈도는 이번에 숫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지금 현재 14수가 들어와 있는데 그렇지만 여기서 수를 뭐 3수 뭐 이렇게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숫자는 많지만 그래도 꼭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져오긴 했는데 이 중에서 약 1수에서 한 2수 정도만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다. 궁합수도 물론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난주 실패했던 그런 부분이긴 한데 따끈따끈한 수라고 말씀드렸던 요 구간의 번호 한 수 정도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는 좀 다른 패턴, 10주 미출수를 굳이 가져올 필요가 없다는 판단이 들어서 이번 주 따로 가져온 이 소수와 3배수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소수와 11번부터 43번까지 총 7개 수가 들어가 있고 3배수는 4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수는 이 중에 한 2수 정도 선택하셨으면 좋겠고요. 3배수는 한 수 정도 선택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번 주도 988회차도 소수 꼭 노리셔야 됩니다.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늘상 제가 복귀하면서 1편 방송 때 동행 홈페이지를 캡처를 해서 가져와서 보여드리면서 소수 나와 있는 거, 합성수 나와 있는 거, 그리고 3배수 나와 있는 거를 꼬박꼬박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난주 또 마찬가지로 3.5수, 즉 보너스 포함해서 총 4수가 나왔죠. 4수가 나온 후에는 그 다음에 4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조금 줄여서 2수 정도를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좋은 수들이 이 정도의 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노리는 수가 좀 있긴 있는데 이 중에서 두 수 정도 선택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빈도를 보면은 되게 이제 많은 그런 숫자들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복잡할 것 같지만 사실은 별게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약수를 좀 제외를 시켜놓고 얘를 이렇게 제외시켜 놓고 요 아래쪽에 있는 번호와 여기 들어가 있는 8빈도 안에 들어가 있는 5빈도에서 8빈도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번호들, 이렇게 해서 요 두 가를 플러스 시키시고 그 나머지 요 번호들을 전부 다 플러스해서 중복수를 찾으시는 겁니다. 중복수를 찾아보시고 중복수에서 한 세 수 정도 혹은 한 번도 섞여 있지 않은 번호, 그런 번호 중에서 제일 약한 뭐 한 번 정도 나온 번호 혹은 두 번 정도 나온 번호들을 선택하시는 게 좋다. 뭐 4중복, 5중복씩 돼버리면 그 번호를 가져가시면 좀 위험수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번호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되게 많긴 하죠. 복잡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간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이제 처음 보여드리는 그 낙첨표인데요. 낙첨표는 계속해서 제가 계속 만들어 왔었던 그런 표이기도 하고 데이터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낙첨표 방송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런 형태로 좀 뭐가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설명을 좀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첨표 먼저 이번 주 1주에서 5주 구간, 그리고 11주에서 25주 구간까지, 즉 장기 미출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먼저 선택할 구간, 988회차에서 먼저 보셔야 될 구간은 바로 장기 미출수 구간이다. 즉 11주에서 25주까지 들어가 있는 번호들 중에서 최소 두 수는 잡고 가셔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 순서가 바로 1주에서 5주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 안에서 한 세 수 정도 잡으시고 여기 이제 중간에 있는 6주에서 10주 구간에 한 수라 혹은 아예 그냥 잡지 마시거나 둘 중에 하나 이렇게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왜 드리느냐? 여기를 보시면 아시지만 여기에 지금 5주 이내고요, 10주 이내고 10주 이상입니다. 그래서 5, 10, 11로 제가 표기를 해놨는데 개수를 보시면은 1주에서 5주까지 들어가 있는 개수가 25수가 들어와 있고요. 6주에서 10주까지 보시면 9수가 들어와 있고요. 11주에서 25주까지 장기 미출수가 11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패턴을 그대로 오른쪽으로 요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요 화면을 보시면은 현재 25개가 들어와 있는 숫자가 현재 모습이죠. 요 모습이 되겠죠. 그 25개가 들어와 있는 20주만 제가 모아다 놓은 건데 20주 전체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 25개가 들어와 있을 때 이와 똑같은 게 되겠죠. 25개가 들어와 있을 때 3개 플러스 보너스 번호까지, 또 여기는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5 플러스 1, 5 플러스 1은 이제 보너스 얘기하는 겁니다. 5 플러스 B, 즉 5개의 수가 나오고 그리고 보너스 번호가 하나 나왔다. 총 6수가 나왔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어디에 있느냐? 바로 여기입니다. 즉 11주 부터 시작하는 거죠. 여기 구간을 얘기하는 건데, 이 구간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에 11수가 들어왔을 땐 얘기가 달라집니다. 11수가 들어와 있고 11수가 들어와 있고, 지금 이렇게 20회차 중에서 총 이번 회차까지 포함하면 총 4주가 되는데요. 보시면은 출수를 보십시오. 요 아래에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3개씩 3개씩 이렇게 출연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게 20주만 제가 모아다 놓은 데이터인데, 이게 20주만 제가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뭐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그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축소해서 가져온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나오리라는 법은 물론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장기 미출수 11주에서 25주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번호들을 우리가 좀 더 먼저 신경을 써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데이터 흐름상 그렇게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께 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에서 2수에서 약 3수 정도 선택을 먼저 하시고, 1주에서 5주 구간에서 한 3수 정도, 2수에서 3수 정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6주에서 10주 구간은 버려야 하는가. 둘 중 하나라고 봅니다. 저는 아예 멸하거나 아니면 한 수 정도 나오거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여러분의 이제 선택은 어떠실지 저도 이제 결과를 받아봐야 알겠습니다만 좀 궁금한 부분이 좀 있네요. 그리고 특히 위에 이제 1주에서 5주 구간에 있는 구간에서 5구간과 6구간에 들어가 있는 번호를 선택하실 때는 좀 더 조심하셔라. 그래서 제가 빨갛게 주의 구간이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런 이유는 또 이제 이유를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요. 이유를 이제 보시면 아시지만 여기에 지금 보고 계시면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살짝 이렇게 좀 가야 되는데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횡하죠. 5구와 6구가 거의 뭐 이렇게 20주 동안에도 몇 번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물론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최소한 번호 선택하실 때 좀 조심하셔라 라는 그런 설명을 제가 드리고 있는 거고요. 물론 5구와 6구에 들어가는 29번, 38번, 40번, 42번 이번 회차에는 좀 40번이 좀 당기는 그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40번의 번호들이 물론 세 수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래도 좀 주의하셔서 번호 선택하실 때 좀 신중을 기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더 설명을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19에 들어가 있는 이 번호들은 이번 주에 선택하실 때 특히 19입니다. 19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화면인데요. 표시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요 구간에 있는 요 번호들이 되겠습니다. 요 번호들 중에서는 절대 뭐 4수 이상 가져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19에 들어가 있는 번호들 중에서는 번호 선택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 게 여기가 이제 보여지겠는데요. 요걸 좀 다시 좀 살짝 우측으로 가서 이게 화면을 좀 키운다고 키웠는데 더 키워버리면 이 화면이 다 전체적으로 다 작아져야 돼서 확대가 좀 되기가 어려워가지고 좀 작게 보이시더라도 좀 참고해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지난주 거를 볼까요? 지난주를 보면은 나와 있는 이제 개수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19에서 4개가 이렇게 나오게 나왔죠? 그럼 이제 과거의 차를 보면은 뭐 이런 빨간 표시는 다 지우고 여기 4개가 나왔을 때 1구에 4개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차를 보세요. 자, 3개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차. 자, 3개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차. 자, 3개 나왔을 때 요 배차는 되지 않겠죠? 자, 4개가 나오고 보너스 번호 나왔을 때 3개. 여기 4개가 나왔을 때 3개. 6개가 나왔을 때 2개. 즉, 이것은 무슨 얘기를 하느냐? 바로 1구에서 많은 번호들이 들어왔을 때, 1구에서 많은 번호들이 들어왔을 때, 많은 번호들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큰 수가 되겠죠? 이렇게 들어오고 나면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차를 보면은 대체적으로 그거의 3분의 2 정도만 출연을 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여기에 있는 데이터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19 번호 선택하실 때는 이번 주 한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특히 세 수 정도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낙첨표를 처음으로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 반응이 좀 좋으면 이 방송을 계속 낙첨표 방송을 따로 또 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 점 뭐 다른 분들께서 워낙 또 낙첨표 방송들을 또 잘 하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저까지 뭐 이거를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또 저는 또 저 나름대로 또 분석하는 그런 패턴들이 있으니까 오늘 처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자, 빈도, 영빈도가 나왔네요. 빈도 있는 이 번호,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낙첨표 그 부분도 좀 보시고 또 말씀드렸던 이 회귀 번호까지 전부로 취합을 하셔서 이제 3일 앞으로 다가왔죠. 좋은 선택하셔서 여러분의 좋은 결과 이번 주 꼭 1등 당첨되시고 상위 당첨되시는 그러한 주가 됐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면서 2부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